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대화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.
보기.
편지를 써요?
네, 동생한테 편지를 써요. 다시 들으십시오.
편지를 써요?
네, 동생한테 편지를 써요.
정답은 사 번입니다. 십칠 번. 우리 뭘 먹을까요?
이 식당은 불고기가 맛있어요.
그래요? 그럼 불고기를 먹어요. 여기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우리 뭘 먹을까요?
이 식당은 불고기가 맛있어요.
그래요? 그럼 불고기를 먹어요. 여기요.